예, 안녕하십니까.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중고차 차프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뉴체어맨 W 칠백 모델이고 이제 사륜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어, 연식은 십이 년식이고 주행거리는 약간 있습니다. 이제 이십오만 칠천 킬로미터. 사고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대형 세단 같은 경우에 이제 눈길이라든지 빗길에 상당히 취약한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륜 모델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전혀 없고 사고도 아예 없는 차량이라 지금 주행거리는 약간 있지만 차 컨디션이라든지 이런 거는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 누유도 전반적으로 좀 없는 편이고 미세 누유 하나 지금 잡혀 있는데 이거는 굳이 수리할 필요는 없다고 저도 판단이 되고요. 그냥 가져가셔서 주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부터 한번 보는 걸로 하시죠. 어렸을 때는 이 체어맨 엠블럼 많이 뗐었는데 참 독특하면서 이쁘죠. 날개 모양. 크롬 상태는 약간 장기스는 있지만 이 정도면 그냥 준수한 편이라고 보시면 맞으실 것 같고요. 지금 광택 작업이라든지 외판 작업 다 끝내놔서 차량 상태는 예, 상당히 깔끔합니다. 대형 세단에 어울리게 이제 검정색 모델이기 때문에 뒤에도 예, 작동 안 되는 거 없이 다 예, 깔끔하고요. 휠이 전반적으로 예, 장기스들이 있는데 화면상에는 이제 크롬휠이어서 티가 많이 나진 않아요. 반짝반짝하기 때문에 한번 실내 보시면은 주행거리에 맞지 않게 실내 이 시트 상태가 상당히 양호합니다. 예. 안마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은 대부분 이 안마 시트 잘 안 쓰신다고 하시는데 저는 있으면 잘 쓰게 되더라고요. 예, 실주행거리 이십오만 칠천 킬로미터 나와 있고 센터 fascia라든지 예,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이 하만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소리 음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고급 세단에 맞게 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고요. 대형 세단의 네, 썬루프는 크게 저희가 의미를 두지는 않아서 예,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 뭐 흠 잡을 게 없는 차량입니다. 예. 저희 차풀이 저렴해서 아직도 예, 금액 못 믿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 소정의 계약금만 입금해 주시면은 저희가 계신 곳까지 홈 서비스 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